네, 이제 오늘 이 시간에는 그 다시 불붙은 쌍용차 인수전 얘기를 해보고, 최근에 이제 에디슨EV 이후로 이제 추가로 인수전에 참여한 이제 KG그룹과 또 쌍방울 그룹이 노리는 건 무엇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최근에 KG그룹과 쌍방울이 인수 참여를 선언하기 전까지 이 주도적으로 이제 플레이를 했던 에디슨EV는 뭘 하고 있을까요? 지난 5일에 이제 에디슨EV는 이제 대법원의 회생 계획안 배제 결정에 대해서 이제 특별 항고를 제기를 했는데, 뭐 특별 항고라는 게 이제 말이 좀 어렵지만 결국에 이제 정해진 날짜에 인수 대금을 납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이러저러한 법리적인 근거를 갖다 대도 이제 인수인 지위를 회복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이제 이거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여러분이 그 집을 파는 매도인인데 이제 집을 사려는 매수인이 와가지고, 아, 그러면 이제 제가 언제까지 잔금을 치르겠습니다 라고 해서 이제 그 날짜가 됐는데 잔금 납입이 이제 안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잔금 납입을 왜 안 했는지를 물어보니까 하는 말이, 아, 혹시 제가 모르는 이 집에 하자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잔금 납입을 안 한 겁니다 라고 이제 말을 하는 것이죠. 이제 매도인은 뭐 이런 황당한 경우가 다 있나 하고 이제 계약을 취소하겠다고 했는데, 그런데 이제 매수인이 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니, 지금 제가 잔금 납입을 안 하겠다는 건 아니고 솔직히 맞는 말 아니냐고 이제 반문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이 이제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죠. 그래서 이제 현재 쌍용차는 그 매각 결렬을 선언을 했고, 반면에 이제 에디슨EV는 이 매수인 지위를 유지시켜달라고 소송을 걸었는데, 근데 이제 이런 와중에 최근에 이제 쌍방울 그리고 이제 KG그룹이 인수전에 참여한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갑자기 뜬금없이 왜 KG그룹과 쌍방울은 이제 갑자기 쌍용차 인수전에 뛰어든다고 하는 걸까요? 이제 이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배경 설명을 좀 간단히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현재 그 쌍용차의 대주주는 이제 마힌드라죠. 인도의 이제 마힌드라입니다. 근데 이제 지난 2020년에 마힌드라는 2,300억 원의 투자금을 넣으려다가 이제 돈을 돌연 이제 말을 바꿨는데 바로 이제 매각을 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결국에 새 주인을 찾지는 못했고, 이제 그 결과 채권자들이 이제 2020년 말에 이제 법원에 회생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법원은 이를 받아들여서 회생 절차를 개시하게 되는데, 근데 이제 이때부터 분위기가 급격하게 조금씩 바뀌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당시 이제 평택시랑 쌍용차가 업무 협약을 맺는데, 이제 그 내용을 보면, 아, 우리 평택시가 이제 쌍용차 너네한테 이제 공장 이전 부지를 만들어 줄 테니까 이제 거기다가 전기차 공장을 짓고 공장이 완공되면 이제 그쪽으로 이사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존 공장은 이제 용도 변경을 통해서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엄청난 이제 파격 조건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MOU 이후에 이제 쌍용차 M&A에 대한 인수 의향서를 낸 곳은 이제 무려 11곳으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가운데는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에디슨 모터스를 포함해서 이제 여러 기업들이 이름을 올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들 기업들이 약간 노리는 바가 이제 뻔히 보이지 않으신가요? 그러니까 현재 이제 이 기업들이 노리는 거는 그 쌍용차가 아니라 이제 평택에 있는 공장 부지를 개발해서 돈을 챙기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업보다도 땅에 더 이제 관심이 많은 것이죠. 그럼 이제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기는데요. 아니 이제 그 땅을 그냥 쌍용차가 직접 주도적으로 개발을 하거나 이제 그게 아니면 본인들이 이제 용도 변경을 담보로 제3자에게 부지를 비싸게 매각해서 자금을 마련하면 안 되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인수합병을 통해서 일처리를 하지 말고 이제 본인들한테 주어진 그 금싸라기 땅을 매각해서 스스로 이제 돈을 마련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사실 이 방식은 이 쌍용차가 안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못 합니다. 이제 왜 그런지 그 이유를 살펴보기 전에 이제 먼저 지금 평택시가 제안한 이 방식을 좀 미래 가치로 환산을 해보면 이제 어느 정도 이익이 남길래 이 KG그룹과 쌍방울이 뛰어든 걸까요? 이 현재 쌍용차의 평택 공장 부지는 한 면적이 이제 85만 제곱미터라고 하는데, 물론 이제 숫자에 집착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이제 현재 이 부지 같은 경우에는 이 자산 재평가를 통해서 9천억 정도의 이제 값이 매겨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현재는 그 용도 지역이 일반 공업 지역이라서 이제 아파트를 지을 수가 없어서 상대적으로 이제 가격이 싼 편인 것이죠. 그런데 이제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이제 평택시의 말처럼 이 땅을 준주거지역으로 용도 지역을 바꿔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현재 이제 준주거지역의 건폐율은 이제 59.5만 제곱미터 기준으로 이제 70% 이하이고 용적률은 보시는 것처럼 500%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준을 평택 공장 부지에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보면 이 개발 이후에 분양 가능한 연 면적의 최대치는 이제 297만 제곱미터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분양 가능 면적인 297만 나누기 이 전용 면적 85제곱미터로 계산을 해보면 대략적으로 이제 3만 5천 세대가 들어갈 수 있는 이제 규모가 되는 것이죠. 그럼 이제 다음으로는 그 분양 가격을 좀 살펴봐야겠죠. 여기 이 지역이 이제 쌍용차 공장 부지인데, 그래서 이 주변 시세, 아파트 시세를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 이제 24평, 그러니까 25평 기준으로 매매가가 이제 5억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평당으로 계산하면 2,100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아까 그 3만 5천 세대에다가 이 매매가 5억 원을 곱해보면 약 17조 원 정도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물론 이제 이거는 그 가장 좋은 시나리오를 산정했을 때 기준이긴 한데요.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이 아파트를 이제 건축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건축비를 계산을 해보면 이 현재 이제 국토부가 발표한 이 공동주택 기본형 건축비, 그러니까 이제 한 평당 이제 드는 비용은 대략적으로 한 700만 원 정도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경우에 이제 아파트 한 호를 짓는 데 드는 비용은 이제 아까 25평이었으니까 이제 700만 원 곱하기 25를 하면 이제 1억 7,500만 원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총 3만 5천 세대를 이제 지을 수 있으니까 이제 1억 7,500 곱하기 3만 5천을 하면 6조 원이 좀 넘습니다. 그러니까 이 3만 5천 세대 아파트를 짓는 데는 총 6조 원 정도가 이제 필요한 거죠. 따라서 이 3만 5천 세대 아파트를 짓는 데는 총 6조 원 정도가 이제 드는 것이죠. 그럼 이제 17조 원에서 6조 원을 뺀 11조 원이 이제 전부 이익으로 되는 걸까요? 예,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 이제 공공기여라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그 용도 변경을 통해서 늘어나는 이익의 60%를 이제 공공기관이 가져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안 되는데 용도 변경을 해줘서 이익을 취했으니까 이제 일정 부분 사회에 이제 다시 기여를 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돈으로 도로 같은 것도 건설을 하고, 그러니까 다른 이제 기반시설 같은 것들도 이제 건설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남은 이익인 11조 원에서 이제 60%를 제하면 이제 4조 원 정도가 남는데, 결국에는 이제 이게 총 이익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에 이 돈을 가져가기 위해서 지금 쌍방울이나 KG그룹이 인수전에 이제 참여를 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익금에 비하면 지금 쌍용차 인수전에 필요한 1조 원은 이제 뽑고도 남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이런 엄청난 대박 사업을 왜 쌍용차는 본인들이 하지 않고 이런 이제 기업들이, 그러니까 인수하는 기업들이 하도록 내버려 두는 걸까요? 제 가장 큰 이유는 제 개발로 그런 큰 돈을 벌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보통 개발 사업이라는 거는 이제 시작부터 착공까지 짧으면 7년, 보통은 이제 10년의 세월이 걸리는데, 그런데 이제 이 기간 동안에 과연 그 쌍용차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이제 이미 2년 동안 이 의견 거절을 계속 받았는데, 사실인데 그 이유를 보면 계속 돈을 벌어서 이 정상적인 영업 활동을 할 것 같지 않다는 게 이제 그 이유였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평택시도 이제 앞서 체결한 MOU가 이 효력이 발생하려면 정상적으로 영업 활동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전제 조건을 단 이유가 이제 여기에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제 현재는 이런 이유 때문에 쌍용차가 혼자서 이 사업을 하기에는 어렵고, 그래서 이제 여타 기업들이 이 쌍용차 인수전에 뛰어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인수전에 참여하는 기업들이 아, 우리는 쌍용차를 가지고 전기차 사업을 해보겠습니다. 뭐 이런 걸 해보겠습니다. 뭐 저런 걸 해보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는 다 이제 무시를 하면 되는 것이죠. 특히 이제 그도 그럴 게 그 쌍용차의 베스트셀러라고 하면 이 티볼리가 있죠. 근데 이 티볼리는 개발에만 3,500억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전기차로 또 바꾸려면은 그때는 또 얼마나 많은 돈이 필요할까요? 과연 인수하는 기업이 이걸 감당하면서까지 쌍용차 전기 개발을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간단히 쌍용차를 인수하려는 기업들의 진짜 목적이 무엇인지를 좀 살펴봤는데요. 한 주간 수고하셨고요. 저는 월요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